목회자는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어떤 자신의 철학이나 자신의 어떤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전달하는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말씀을 대언하고 말씀을 전달하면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 같은 예배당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받는 분들이 천차만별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은 말씀을 들었음에도 어떤 분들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은혜가 그의 심령에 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시간, 똑같은 말씀을 들었음에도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불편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찾아와서 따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듣기 싫은 말을 하십니까? 듣기 좋은 말도 있는데 왜 내리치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목회자가 듣기 좋은 말, 입에 좋은 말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잠언에 보니까요, 27장의 6절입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우리에게는 아들이 있고 딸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녀를 정말 사랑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언제나 좋은 말만을 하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야단치기도 하고 훈계하기도 하고 또 안 되면 회초리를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여러분, 세례 요한의 입에서 너무도 충격적인 말이 튀어져 나왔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어떻게 선지자라는 사람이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 발끈하는 분들은 없으십니까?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아니라 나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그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예수님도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타락한 종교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책망하셨음을 기억하십시다.
듣기 싫은 말입니다. 모욕감을 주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정말 그 말씀을 듣고 자기를 돌아보며 돌이킬 때에, 나의 삶이 새로워질 때에 누구든지 죽음에서 생명으로 천국의 영광의 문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발끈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죠. 말씀을 듣지 아니했습니다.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돌이키지 아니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과 멸망으로 넘어졌습니다. 이 대림절을 맞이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준비하며 어떻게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교훈의 말, 책망의 말, 훈계의 말씀이 들려올 때에 우리 삶의 방향을 바꾸십시다. 죄와 욕심을 따라가고 있는 죽음의 길에서 나오시고 떠나고 돌이키십시다. 그리해서 우리가 주님을 처음 믿을 그때보다 더 진실하고 더 순전하고 더 정직한 모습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변화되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맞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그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첫 번째 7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자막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아멘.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예배당으로 오셨습니다. 친구 따라 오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예수님을 믿고 재림의 날을 기다리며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러면 2000년 전에 왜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으로 찾아가서 세례 요한을 만났을까요? 그들은 모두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오리라, 그리스도가 오리라, 그 믿음을 가지고 그날을 준비하기 위하여 세례 요한을 찾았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그들의 모습은 오늘 21세기 현대인들이 재림의 예수를 기다리고 소망하는 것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열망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렸고 기다렸습니다. 자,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에 오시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최상의 준비는 어디에 있습니까? 저를 따라서 함께 선포하십시다. 회개하고 메시아를 기다리겠습니다.
회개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듣지는 않지만 참 부담되는 말이죠. 회개, 헬라 말로는 메타노이아라는 말은요, 방향 전환이라는 뜻입니다. 익숙한 삶의 방향을 유턴을 하고 돌이키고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옛사람의 욕망을 따라 살았습니다. 죄를 지으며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죄를 미워하고 죄된 방향에서 떠나고 돌이키고 돌아서는 것을 가리켜 회개라고 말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눈물을 흘리고, 여러분, 그 감정에 잠시 그냥 그것을 가리켜 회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삶이 방향이 바뀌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많은 유대인들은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자신의 익숙한 삶을 돌이켰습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음을 고쳐먹고 방향을 바꾸며 그 증표로 요단강으로 가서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요, 이 동일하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회개함이 없었습니다. 다른 모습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바리새인들이었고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왜 세례받던 그곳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찾아왔습니까? 어쩌면 이 세례 요한을 감시하고 대적하기 위해서 찾아왔을 것입니다. 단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호기심 때문에 오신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많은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찾아왔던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자, 그때 요한이 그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선포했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럼 요한이 왜 그토록 입에 담기 힘든 그 심한 말로 책망하며 그들을 엄하게 훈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8절로 9절을 말씀하기 위함인 것이죠. 우리 8절로 9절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거룩함과 그들의 경건을 꾸미고 포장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외식으로 가득한 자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하는 척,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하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딴판이었습니다. 기도하고 봉사하고 예배하는 모든 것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속마음은, 참된 마음은 교만과 완악함으로 굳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아브라함의 자손이지 않느냐, 저절로 구원받을 것이고 저절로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그들의 신분이나 자격이나 태생을 주장하고 자랑했습니다. 또 어떠했을까요? 회개하라는 말씀을 귀로 듣고 있었지만 그들의 삶에는 회개합당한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마음의 중심으로 회개했다는 어떤 증거도 그들의 삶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겉모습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그들의 삶은 진실함이 없었습니다. 자비롭지 못하고 겸손하지 아니하고 정직하지 아니했습니다. 친절함이 없고 온유함이 없었으며 이기적인 사람들이었고 존경할 만한 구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어떤 사람들이 정직함과 진실함과 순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맞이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세리나 창기나 죄인이나 귀신 들린 자나 각색 병자로 살았다 할지라도 참되게 회개했을 때에 그 삶의 회개의 증거가 나타난 그들이야말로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하늘 구름을 타시고 다시 오리라, 반드시 속히 오리라 우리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정직과 진실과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광 중에 맞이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회개하십시다. 여러분, 죄를 사랑하면 누구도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죄를 미워할 때에 회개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 같은 내 안에 있는 외식하는 죄, 교만한 죄가 발견될 때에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하십시다. 엄난한 마음과 부정과 온갖 악한 생각과 탐욕이 나타날 때마다 회개하며 나아가십시다. 내가 죄를 미워하며 죄를 떠나고 돌이키리라, 그 마음을 먹으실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십니다. 나의 마음에 정직함이 사라지며 진실함이 사라지며 애통함도 없는 그 믿음 없음을 죄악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다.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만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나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지 아니하며 나의 힘과 노력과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을 따라 주님을 끌고 가고 있는 그 모습이 죄악인 줄 알고 회개하며 뉘우치십시다.
회개함으로 얼마든지 구원의 문으로, 영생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었음에도 회개할 마음이 없이 멸망당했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기억하시며 사두개인들의 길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의 마음의 중심으로 참되게 회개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광 중에 맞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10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예수님이 반드시 속히 오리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최고의 준비는 회개함에 있습니다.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며 수많은 죄악으로 유혹을 하는 여전히 옛사람의 혈기와 이기심과 탐욕이 불쑥불쑥 나타날 때마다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십자가에 못을 박으며 자기를 부인할 때에, 말씀을 따라가며 순종할 때에 우리의 구원이 점점 점점 확실해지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점점 점점 나타나며 주 오실 그날은 잔치를 벌이며 축제를 벌이는 영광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회개함을 잊어버렸습니다. 회개한 지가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죄를 사랑하고 죄를 따라가고 죄를 즐거워할 때에 이미 심판의 도끼는 그의 삶에 찾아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벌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지체함이 없습니다. 속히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0절에 보니까요, 누구에게 심판이 임하리라고 말씀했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열매가 얼마나 많으냐, 열매가 많으냐 적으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요? 열매보다 나무가 중요한 것입니다. 좋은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가시나무를 심어두고 천년을 기다려도 가시나무에서 포도 열매가 맺히는 법은 없습니다. 가시나무는 가시나무일 뿐입니다. 포도나무를 심었을 때에, 포도나무일 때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때가 되면 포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좋은 나무는 반드시 꽃이 피며 싹이 나며 좋은 열매를 맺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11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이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에는 거룩 거룩 거룩을 달고 살았습니다. 선행과 공로와 행위를 자랑하며 온갖 예배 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그들의 열매는 교만과 외식함과 거짓이었습니다. 온갖 가시가 가득했던 가시나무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의 최후는 죽음과 멸망이었습니다. 심판의 칼에 찢겨나갈 것이고 심판의 불에 던져질 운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좋은 열매를 맺는 이 좋은 나무가 되어서 하루하루 다시 오실 예수님 정직함으로 진실함으로 순전함으로 기다리며 맞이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를 따라서 한 번 더 선포하십시다. 날마다 성령을 따라 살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의 8장의 9절의 말씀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성령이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오래 믿었다 할지라도, 목회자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아무리 중직이 되었다 할지라도 성령이 없는 사람들은 병들고 죽은 나무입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무늬만 나무, 플라스틱으로 만든 나무에 불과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니까 유대 관원이었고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거짓과 위선과 교만의 길을 걸어가던 종교인의 길에서 정직과 진실과 순전함의 믿음으로 그의 삶이 새롭게 변화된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전보다 예수 만난 다음에 더 엄하게, 더 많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전보다 더 착하게 살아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성령이 임했을 때에, 성령으로 거듭났을 때에 바로 그에게 구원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로마서 8장의 13절로 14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영, 성령으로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셔야 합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매 순간순간 옛사람의 정욕과 탐심과 육신을 따라가는 삶을 십자가에 못을 박으며 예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시고 지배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실 때에 교만과 외식의 껍데기를 벗어 던지는 것입니다. 정직과 진실과 순전함의 믿음을 사모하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영광의 주님을 맞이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왜 세상에 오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으로 모셔드리는 자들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영, 성령님께서 그 마음에 찾아오십니다. 성령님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만을 사랑하게 하고 예수님만을 경배하며 예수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마음에는 성령이 오셨지만 순간순간 성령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성령님을 환영하지도 아니하고 성령님의 뜻을 따라갈 마음이 없다면 여전히 옛사람의 성품과 옛사람의 모습은 시시때때로 우리의 삶을 넘어뜨리며 온갖 죄악과 시험에 빠져들게 하고 고통과 탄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성령이 없이 멸망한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성령님은 누구에게 임하십니까? 죄와 불순종을 철저하게 회개할 때에 거룩과 성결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그 낮고 낮은 마음에 성령님은 함께 하십니다. 진실로 회개했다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는 삶에서 더 나아가셔서 날마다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성령님을 초청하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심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광 중에 맞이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말씀입니다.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죄인을 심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는 자들마다 누구든지 구원의 문으로, 영생의 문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회개하기를 끝끝내 거절할 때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할 때에 진노가 임하고 이미 심판은 그의 삶에 임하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심판의 광경은 어떠했습니까? 세례 요한은 타작마당을 청소하던 농부의 비유를 들어 설명을 했습니다. 이 손에 키를 들고 이 타작마당을 청소하는 분은 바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농부는 타작마당인 빈 공터에서 추수한 곡식들을 공중으로 높이 던져 올립니다. 쓸모가 없는 쭉정이마다 바람에 날려 흘러가고 흩어지며 남겨진 쭉정이들은 함께 모아 불에 붙여 태워버릴 것입니다. 알곡은 어떠할까요? 차곡차곡 모은 다음에 곡간 안에 들여놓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은 지체함이 없습니다. 차일피일 미루지 않습니다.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이미 심판의 도끼가 나무 뿌리 위에 놓여 있고 농부의 손에 키즈라는 키가 들려져 있습니다. 오늘 밤이 내 삶에 추수하는 날이요, 오늘 밤이 내 삶의 심판의 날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심판은 순식간에 닥쳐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34절로 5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잠을 자다가 한 사람이 구원의 문으로, 영생의 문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재림의 나팔이 울리고 천천만 성도와 함께 하늘의 천군 천사와 함께 하늘 구름을 타시고 예수님 오실 때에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심판과 멸망의 문으로 추락하는 것은 순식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영광의 예수님을 맞이하는 것입니까? 어떤 사람들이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저주와 진노의 심판의 불꽃 송에 들어가 마지막 그날을 맞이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느냐? 어느 교단에 어느 교파에 어떠한 직분을 받았느냐? 어느 대학을 나왔고 어느 직장을 다녔느냐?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느냐? 가진 재산이 얼마였고 세상에 어떤 자리를 차지하며 대단하게 살았느냐? 하나님은 이 같은 사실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은 묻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마지막 그날에 사람을 평가하는 것입니까? 사무엘상 16장 7절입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사람은 뭘 볼까요? 외모를 봅니다. 키가 얼마나 크냐, 인물이 잘생겼냐, 학벌이 어떠하냐, 집안이 어떠하냐, 껍데기를 보고 외모를 보고 사람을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오로지 중심, 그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십니다. 누가 알곡인지 누가 쭉정인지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예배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십니까? 알곡의 모습이십니까? 쭉정이의 모습은 아니십니까? 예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이 땅의 모든 교회마다 알곡과 쭉정이로 구분이 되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는 알곡과 쭉정이가 함께 섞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이 오면 알곡은 알곡끼리, 쭉정이는 쭉정이끼리 각각 분리되는 시작은 나타나는 것입니다. 알곡의 성도들의 모습이 어떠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여정을 함께 출발했습니다. 그 속에 뿌리 깊은 죄가 올라올 그때마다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참되게 회개하며 옛사람을 죽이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도 순간순간 세상의 욕망이 요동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마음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을 십자가에 못을 박으며 자기를 부인하며 성령을 따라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난하고 낮은 겸손한 마음을 간직하며 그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실천함으로 회개의 증거가, 회개의 열매가 나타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쭉정이의 모습은 어떠하겠습니까? 쭉정이는 성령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처럼 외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완악함과 교만함으로 이미 변해져 있었습니다. 마음과 생각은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쾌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성령님이 오셨지만 성령을 소멸한 사람들이요, 기회만 주어지면 죄를 짓고 회개함이 없었습니다. 한때 그들도 성령의 은사를 받았지만 이제는 마귀의 시험에 빠져 타락의 길로 들어갔을 것입니다. 한 입으로는 감사하고 찬양하다가 또 한 입으로는 원망하며 불평하던 그들이었습니다. 당신은 알곡이십니까? 당신은 쭉정이십니까? 여러분, 중간지대는 결코 없습니다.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다시 오시고 진실로 속히 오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어떠한지 그것만을 묻고 계시고 그것만을 바라보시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을 회개하십시다. 성령을 따라 주님의 인도함을 따라가십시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되게 회개의 증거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셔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광 중에 맞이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